저는 태양티비 태양입니다. 도대체 영상이 몇 개나 잘리는 거예요? 몇 개나 잘못 눌러서 잘리고. 여러분들 구독자, 구독자님 이름 한 명을 모르겠으니 그분만 알려주시고요. 자, 지금 탄창과 풀 파츠를 다 달았습니다. 자, 이거는 각도 조절기고요. 그리고 요거는 자, 델리, 델리탄을 보관하는 거고요. 카고팔에 이만 이천 원에 주문해서 왔습니다. 자, 여기로 뒷부분에서 이렇게. 자, 여러분들 제가 장전하고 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도대체 몇 번이나 끊기는 거야? 계속 끊기네. 제 얼굴은 자, 여러분들 제가 자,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죠? 끝까지 잘 달아놔서 파츠가 풀리고요. 자, 그리고 이, 음, 그리고 다시 쓴 발은 종이 그러면 이걸 거꾸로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카구팔 엄청 커서, 자, 여기 있는 쇼 탄창, 그 아랫부분에 있는 이 쇼 탄창 있죠? 그런데 자, 제가 아마도 예상하는데요. 토요일 아니면 월요일날 도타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실 크로우 참가제인데요. 그거를 도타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신다면 제가 이렇게 크로우를 음, 삼각대는 요 삼각대 앞이 다리가 앞으로 접게 해주는 것이고요. 자, 쇼탄창이 원래 다섯 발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세 발이 들어갑니다. 세 발 들어가는데 반째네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, 여러분들 이거 꼭 봐둬야 됩니다. 제일 중요해요. 자, 카구팔은 탄피 배출이 되는 게 있고요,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. 일단 주문에 들어가서, 자, 주문하기 누르지 말고요. 카구팔 탄피 배출용으로 하시면 탄피 배출용으로 나오고요. 탄피 배출용으로 안 나오시게 되면 그냥 장전하고 장전하고 장전 발사 장전 발사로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죠. 굿바이. 구독과 좋아요 피스.